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수린이공구입니다. 오늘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지도 듣지도 못한 그런 장갑을 리뷰해 볼 거예요. 내 팔을 오염물질로 인해 보호해주는 그런 토시 같은 특별한 장갑이죠. 혹시 면장갑을 끼고 작업하다 보면은 어디 부분이 가장 더러워지는지 아시나요? 당연히 장갑이 더러워지겠죠. 그 이후엔 이 팔뚝이 아주 그냥 시꺼매져요. 이 제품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카센타, 과수, 원예, 기계 수리, 고무장갑이나 작업용 장갑의 속장갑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쉽게 말씀드려서 손이 오염될 수 있는 환경에서 아주 제격인 장갑이죠. 바로 이 스포츠 양말처럼 생긴 장갑인데요. 참 웃기죠? 처음 보신 분들은 이게 뭐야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. 저도 그랬으니까요. 이 제품은 사십 그램으로 출시가 된 제품으로 일반 작업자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장갑의 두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저 또한 면장갑을 끼고 작업하다 보면은 손은 오염이 되지 않아요. 근데 이 팔뚝 이 부분이 아주 그냥 기름 범벅이 될 때가 많아요. 그리고 데이고 찢기고 가끔 가다가 인두기에 데이고 겁나 뜨거워요. 기계를 수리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이 제품을 착용하고 작업을 하시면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제 팔을 보호해 줄 수 있겠죠. 속장갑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두께예요. 이 토시형 면장갑, 여름철에는 조금 답답할 수 있지만 그래도 엄청난 활용성을 자랑할 것 같지 않나요? 제가 직접 이 장갑을 착용하고 기계 수리를 해보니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팔이 너무 깨끗해. 근데 이 장갑만 끼고 작업을 하면 손에 기름이 묻을 수 있으니 꼭 면장갑을 하나 더 끼고 속장갑 개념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우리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나눔 시간, 이 제품을 열 조로 삼십 명에게 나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삼백 조죠. 당첨자 발표는 약 한 달 뒤에 할 텐데요. 참여 방법은 화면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수, 빠.